여러분! 무슨 일이 생기면 땡! 제 말을 믿으시면 안 돼요! 긴장하세요! 긴장하세요! 잇몸만 기다릴까? 땡! 시간 내 못 가도 어차피 살아! 여러분! 난 이 게임을 안 했어요! 삼 년 전에 여기서 게임 안 했었고 그때까지 게임을 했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살았습니다! 이제 우린 이 게임을 안 끝내고 저 계단 위에 있는 가면 쓴 놈들의 본부도 안 갈 겁니다. 여러분! 무슨 일이 생기면 땡! 제 말을 믿으시면 안 돼요! 긴장하세요! 긴장하세요! 잇몸만 기다릴까? 땡! 시간 내 못 가도 어차피 살아! 여러분!
그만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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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!
긴장하세요! 긴장하세요! 잇몸만 기다릴까? 땡! 시간 내, 시간 내, 시간 내 못 가도 어차피 살아!